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빠입니다. <laughs> 오늘로써 장박 캠핑 1408일차거든요. 예, 제47회 금요캠핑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윤미팔사님, 예, 반갑습니다. 아, 우성아, 반가워. <laughs> 김무지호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빠입니다. 오늘로써 장박 캠핑 1408일차거든요. 제47회 금요캠핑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한 주가 금방 가죠. <laughs> 벌써 금요일이 됐어요. 예. 캠핑 하실 때 궁금한 점이나 여름 장박 같은 여름 캠핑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난647님 반갑습니다. 예, 양함님 반갑습니다. 미희님 반갑습니다. 예, 용수 7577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일주일이 금방 가죠. <laughs> 오늘 캠핑장에 왔는데, 아, 오늘 날씨가 후덥지근해요. 캠핑장에 도착했는데도 한 29도, 30도 되더라고요. 예, 양함님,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올 들어서 오늘이 가장 더운 것 같습니다, 날씨가. 와, 이렇게 더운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 캠핑장에서 오늘 한 7시 반 정도에, 7시 반 정도에 캠핑장 도착했거든요. 내리자마자 막 그 열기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아, 올 들어서 가장 더운 날씨 같아요, 오늘이. <laughs> 캠핑장이. 예. 하나일님 반갑습니다. 로케니님 반갑습니다. PMJ님 반갑습니다. 아, 이제 여름도 7월 말이니까 이제 여름 캠핑이 좀 힘들긴 한데 이제 몇 주 안 남았어. <laughs> 이제 2주 남았어. 2주만 지나면은 이제 밤에 추워요. 8월 15일만 딱 지나면은 밤에 난로 펴야 되거든. <laughs> 금방 이제 추워집니다. 예. 예, 남경님 반갑습니다. CYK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금방 추워져요. <laughs> 오늘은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오후 5시에 막 폭우가 내린다고 했는데 비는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도착했는데 약간 습하긴 한데 그래도 있을만 합니다. 좀 덥긴 하네요. 내일은 또 이제 하루 종일 수영을 할 생각이고요. 예. 기우희님 반갑습니다. 예, 정규연님 반갑습니다. 아, PPWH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캠핑하실 때 궁금한 점이나 묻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직까지 장박 이웃들이 많이 안 왔네요, 오늘. <laughs> 더워서 그런가 봐. 이제 한 9시 정도 넘으면 오긴 하는데 아직까지 많이 안 왔습니다. 예. 그리고 여름이 덥다 덥다 해도 금방 또 지나가니까 <laughs> 며칠 남지가 않았어 이제. 또 이제 캠핑하면 캠핑하기 좋은 계절이 또 찾아오니까 캠핑 장비 같은 거는 지금 사시면 좋아요. <laughs> 지금 덥잖아요. 근데 한 2주만 있으면 또 이제 저녁이 추워지거든. 또 캠핑 장비도 이제 캠핑 장비 같은 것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있으니까 지금 사시면 좋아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캠핑 생각을 잘 안 하거든. 근데 한 2주만 지나도 이제 캠핑 생각을 합니다. 그럼 갑자기 또 중고 가격에서 뛰니까 미리 구비해 두시면 좋아요. 예. 김호경님, 예, 반갑습니다. 예. 소영 공오이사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KMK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손 들게 일러드릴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뭐 드시나요? 콜라, 소콜 먹고 있어요. 소콜. <laughs> 소주에 콜라 먹고 있습니다. 예. 아, 날씨가 후덥지근해가지고 뭘 먹을 그게 아니야, 지금. 지금 밤 7시 반 도착했을 때는 굉장히 더웠는데 지금 좀 낫네요. 아, 오랜만에 그냥 더워가지고 이게 지금 밤 9시인데도 막 28도 그러니까 제가 서울 사는데, 서울도 밤에 더운데 이제 여기 양평도 밤에 덥네요. <laughs> 아, 예, 두유잉님 반갑습니다. 아, 모은원님 반갑습니다. 아, 소소이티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예. 이제 요즘에는 이제 장박 이웃들을 만나가지고 겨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 <laughs> 겨울이 금방 와. <laughs> 산은 한 8월 중순만 넘어가도 춥기 때문에 한 8월 말 9월 달 되면은 밤에는 다 장작 펴야 돼요. 안 그러면 추워요. 그래요. 겨울에 이제 장작 피고 땔감 어떻게 준비할까 막 그런 얘기를 하고 겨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캠핑을 하게 되면 사계절을 몸으로 느끼니까 시간의 흐름을 빨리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서울에 살지만 도시에 있으면은 시간 가는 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캠핑장 오면은 몸으로 느끼니까 그날그날 날씨를. 그래도 캠핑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해요. 예, 미니 초이님 반갑습니다. 아, 예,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많은 만큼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이제 전기장판 같은 경우도 8월 중순부터는 갖고 또 다니셔야 돼요. 전기장판이나 캠핑난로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캠핑난로는 한 8월달, 9월달까지는 안 필요할 수 있는데 전기장판 같은 경우는 갖고 다니셔야 돼요. 춥거든요, 밤에. 그리고 이러다가도 밤에 비 한번 내리면은 갑자기 추워져요, 온도가. 그래서 한 8월 중순부터는 긴팔이나 자켓을 갖고 다녀야 됩니다. 언제 추워질지 몰라. <laughs> 한여름에도 갑자기 추워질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난감하거든. 더우면은 옷을 벗으면 되는데 추울 때 옷이 없으면 난감하니까. 특히나 이제 애들이 있는 집들은 추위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예. 예. 코석영님이라고 해야 되나? 예, 반갑습니다. 상희님 반갑습니다. 예. 코지비님 반갑습니다. 여름도 막 덥다 생각했는데 이제 한 2주 정도밖에 안 남아서 여기도 캠핑, 제가 장박하는 캠핑장에는 캠핑장 수영장이 있어요. 그리고 규모가 좀 그래도 그 캠핑장 치고는 큰 편인데 이제 <laughs> 앞으로 3주밖에 사용 못 한다니까 좀 아쉬워. 시간이 금방 갑니다. 예. 한 6월 중순부터 수영장에 개장해가지고 수영을 했는데 벌써 한 달 반 지났어요, 벌써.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한 3주 정도 있으면 폐장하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 무지 더운데 거기는 괜찮아요? 예, 별로 안 괜찮아요. <laughs> 날씨가 후덥지근해. 예. 원래 이렇진 않는데 밤에는 좀 선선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밤에도 더워요. 제가 한 금요일날 오늘 캠핑장 7시, 저녁 7시 반 정도에 도착했는데, 내렸는데 그냥 열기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올해 들어서 가장 더운 날씨 같아요. <laughs> 오늘이 올해 들어서 가장 더운 날씨 같습니다. 더워요, 더워요. 일어나 잘 때 습하니까 제습기 같은 거 해놔도 괜찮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우왕 포차 같아요. <laughs> 제가 그 코스코 차고지 텐트를 장박 텐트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코스코 차고지 텐트는 좋은데 <laughs> 약간 삭막해. 그래가지고 요게 발이거든요, 발. 포차에서 많이 쓰이는 발이잖아요. 발 하나 매달아 놨어요. 예. 약간 분위기 내려고. <laughs> 이거 있으니까 더 낫더라고요. 폭염주의보래야. 그래도 그렇게 덥진 않아요. 예, 선풍기 정도 있으면은 괜찮은 날씨이긴 합니다. 예. 연성님, 예, 반갑습니다. 혜진님 반갑습니다. 예, 호우주의보는 <laughs> 낫죠. 예. 비가 최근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걱정되긴 했는데, 예, 폭염주의보가 낫죠. 호우주의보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비가 한 4년 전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2020년도에는 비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때는 여름에 일주일 정도 제가 캠핑장 있었는데 한 3일째 되는 날에 집에 갔습니다. <laughs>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그때 간 적이 있어요. 올해는 남부지방은 많이 왔는데 이쪽 위쪽은 그렇게 계속 내리진 않아가지고 피해가 좀 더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비 많이 오면 무섭죠. 조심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도 비가 많이 오거나 태풍이 오거나 이러면 캠핑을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바나나 차님 반갑습니다. 예. 패밀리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오늘로써 장박 캠핑이 1408일 됐거든. 1408일. 시간이 빨리 지나갑니다. <laughs> 오늘로써 장박 캠핑 라이브도 47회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질문에 답해드리려고 하기 시작했는데 시간이 금방 가네요. 이제 장박 캠핑 라이브도 매주 금요일마다 하는데 벌써 이제 1년이 다 돼갑니다. 예, 장박하시고 있습니다. 예, 장박하고 있어요. 예. 여기서 한 2013년도 10월부터 했고요. 지금 한 5년차 계속 똑같은 자리에 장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괴산 쪽에서, 예. 비 많이 오면 이제 피해야죠. <laughs> 예, 그건 맞습니다. 예, 오늘로도 장박 캠핑 1408일차 됐어요. 1408일차. 예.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원래 이렇게 오래 할 생각 없었는데, 코로나 겹치면서 오래 했어요. 원래는 겨울만 하거든, 장박을. 근데 코로나가 오면서 어떻게 연박을 끊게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5년 차로 하게 됐네요. 예. 예, WS, 우성님, 반갑습니다. 아, 예, 한다행님, 아, 예, 토네이도 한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토네이도 한님의 부상으로, 예, 지금 장박 캠핑이 침체기가 오고 있어요. <laughs> 예. 예, 토네이도 한님의 빠른 쾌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코세어님, 저 캠핑 좋아하는데 캠핑은 10월부터가 좋은 것 같아요. 예, 10월부터 좋죠. 예. 근데 캠핑은 한 9월 초도 괜찮은 것 같아요. 9월 초나 그때부터 괜찮은 것 같아요. 10월도 엄청 좋죠. 10월도. 다들 이제 가을 캠핑을 좋아하잖아요. 봄 캠핑 같은 경우는 약간 그래도 습도가 있으니까. 근데 가을 캠핑은 건조하니까 청량하고 막 선선하고 되게 좋죠. 예. 그래서 다들 가을 캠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을도 좋은데 겨울이 더 좋아요. 겨울 캠핑이 또 낭만적입니다. 겨울에. 눈 오고 막 그러면은 정말 낭만적이에요. 가을 캠핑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켈리유님, 예, 반갑습니다. 예, 리커벌님 반갑습니다. EM8376님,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요번 주는 그래도 오랜만에 주말에 비가 안 와가지고 <laughs> 수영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캠핑하면 또 좋은 점이 가족과 있는 시간이 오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학생 딸도 있고 초등학생 아들도 있는데 지금도 굉장히 친하고 좋아요. 재밌어, 함께 있는 게. 그러니까 캠핑장에서는 별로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가족끼리 아내도 그렇고 한 텐트에 있으니까 돈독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캠핑을 좋아합니다. 중학생 되면 이제 뭐 중2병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는데 저희는 그런 건 별로 없어요. 네, 딸도 저한테 잘해주고 그냥 평온해요. 평온해. 그게 함께한 시간이 많아서 그런 것 같다고 생각을 또 합니다. 대화하는 것도 익숙하고 그래가지고 서로서로. 양평에 있는 캠핑장에서 장박을 합니다. 인스타그램 보시면 <laughs> 어디 캠핑장인지 다 나와 있어요. 예. 양평의 캠핑장에서 하고 있고요. 예. 림0829님 반갑습니다. 보통 보면 그렇더라고요. 뭐 자녀와의 관계는 제가 이제 제 나이 때는 자녀랑 약간 서먹서먹한 관계도 있긴 있는 사람도 있는데 내 친구 중에서도 캠핑 오래 하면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한 15년 정도 여행 다니고 막 하다 보니까 가족끼리 친해져요, 진짜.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화를 많이 하니까 오해도 덜 쌓이고 좀 평온해지는 것 같습니다. 막 그렇다고 막 애정이 깊고 막 그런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저는 이제 가족이 화목하다는 거에 안 싸우면 화목하다고 생각을 해요. 안 싸우면. <laughs> 그러니까 옆에 있는데 싸운다 그러면 화목하지 않은 거야. 근데 가만히 옆에서 누워서 뭐 대화는 안 하지만 뭐 TV 같이 본다 그러면 화목하다고 생각해요. 네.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캠핑 오래 하면. 여름에 식품 보관은 어떻게 하세요? 러블리 하유님, 아, 반갑습니다. 여름에요? 여름에는 이제 캠핑 냉장고 있으니까 무선 캠핑 냉장고 있잖아요. 그런 거 갖고 다녀요. 그거 갖고 다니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콜맨 거 아이스박스 그런 거 사왔거든요. 그런 게 한 하루 이틀을 못 가더라고요. 또 이동식 그 전기로 하는 거 있잖아요. 전기로, 뭐냐 이거 흔들려. 전기로 하는 그런 냉장고들이 와이프가 지나가면서 <laughs> 자꾸 쳐가지고. <laughs> 예. 전기 냉장고 있잖아요. 전기 냉장고 이동식. 예, 전기 냉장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하 20도까지 돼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이게 차량도 이동할 수 있으니까 무선으로 해도 그래도 한 14, 5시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소주 마시기 좋습니다. <laughs> 이제 캠핑장 오면 전원을 꼽을 수 있거든요. 전원을 꼽아놓으면 영하 20도까지 가능하니까 딱 영하 4도에 맞춰놔. 영하 4도에 맞추면 소주가 왔답니다. <laughs> 살얼음이 얼어가지고 엄청 맛있거든, 소주가. 그래서 캠핑 냉장고, 무선 캠핑 냉장고 좋아요. 좋아요, 이거. 예. 그래서 이렇게 얼음도 먹을 수 있고, 예, 소주도 싹 살얼음, 이 한여름에 살얼음 얼음 소주를 먹을 수 있습니다.
HS팡님, 예, 반갑습니다. 87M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캠핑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시면 하는 게 낫다고 봐요. 빨리 해보시고 <laughs> 아니면 빨리 접으시면 돼요. 그리고 장비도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캠핑 어떤 장비가 좋아요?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고민을 할 때 그냥 사요. 사버리면 돼. 왜냐면 고민을 한다는 거는 내가 그 정도 여력이 된다는 거거든요. 막 그 캠핑 냉장고가 뭐가 됐든 캠핑 장비가 1억 10억 하면 고민이 안 되잖아요. 근데 내가 너무 잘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고민이 되거든. 그러면 고민이 길어지면 좋지 않다고 고민이 길어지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에너지가 소모되니까. 그럼 빨리 사가지고 써보고 안 좋으면 빨리 팔어. <laughs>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정 하시고 싶으면은 그 중고 사시면 돼요. 중고. 저도 중고 사서 많이 쓰거든요. 중고 사가지고 쓰다가 중고로 또 팔면 돼요. 그러면 손해가 얼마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중고로 사셔가지고 빨리빨리 써보고 빨리빨리 넘어가시는 게 나아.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캠핑 11년 차 하고 있지만 애들이 있는 집은 애들도 금방 크거든요. 중학생 되면 잘 안 따라와요, 애들이. 그리고 재미없어요. 시세하니까 보통 한 5살에서 10살 정도에서 5년밖에 시간이 없어요. 애들 있는 집은. 그러니까 애들이 재밌게 노는 기간이. 그러니까 5년, 6년 정도 되는데 그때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빨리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해보고 안 좋으면 또 중고로 팔고 뭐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게 좋아요. 고민하는데 에너지를 너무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캠핑 장비들도 캠핑 이동식 무선 냉장고가 됐든 텐트가 됐든 나는 좋은데 또 상대방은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다 장비를 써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로스는 항상 필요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최적화돼가지고 내 마음에 드는 거를 딱 구입하기는 어려워요. 저도 해보면. 근데 몇 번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막 사보고 막 하다 보면 실력이 늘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게 나아요. 그런 시행착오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말고 <laughs> 살까 말까 할 때는 빨리 사. 빨리 사서 빨리 써봐요. 그리고 오늘 여름이 끝났다고 여름 장비를 안 살 거는 안 살 필요는 없어요. 여름 장비도 빨리 사버려요. 빨리 사서 빨리 써보시는 게 좋아. 그럼 다음 여름에 또 써보실 수가 있잖아요. 여름하면 벌써 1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까 말까 할 때 지금 사가지고 빨리 써보시는 게 좋아요. 예, 희110님, 장방은 계속 같은 곳만, 예, 같은 곳에서 합니다. 원래는 초창기 때는 다른 곳도 많이 갔어요. 원래는 겨울에만 장박을 하니까 11월 달에 들어갔다가 이제 2월 달 정도에 나오거든요. 보통 그렇게 하다 이제 코로나 19가 겹치면서 연박을 하게 됐습니다. 2019년 10월부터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상훈이님, 반갑습니다. <laughs> 상훈씨 한번 와. <laughs> 아, 예, 상훈씨는 저랑 바로 옆에서 장박을 한 1000일 정도 같이 했던 분입니다. 아, 상훈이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호 잘 크죠? <laughs> 저랑 천일 동안 같이 장박했는데 작년에 철수했어. 예. JMY님, 예, 반갑습니다. 남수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그리고 캠핑 장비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여름이 캠핑 장비가 싸요. 찬바람이 불면 갑자기 높아져, 캠핑 장비가 가격이. 왜냐면 그때부터 아, 나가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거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구입하시면 좋아요. 지금이 제일 쌀 때야, 캠핑 장비가. 그러니까 중고가 됐든 새 제품이 됐든 지금이 가격이 저렴할 때입니다. 예, 지금 사시면 좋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캠핑이 점점 인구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되게. 여기도 장박, 여기는 거의 장박이거든요. 그래서 장박이 거의 한 85% 정도 되는데 거의 차 있어요, 장박. 저희 주변에는 장박에 자리가 없어요. 다 만석이야. <laughs> 예. JS0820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오요요님, 예, 반갑습니다. 아, 덥죠? 아, 오늘 덥긴 한데 그래도 서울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아,
밤인데도 더워.
예, 오늘이 올 들어서 가장 더운 날씨가. 캠핑장에서 이렇게 내렸는데 덥게 확 느껴지는 거는 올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내리면 적당히 있을 만한데 올해는 덥네요. <laughs> 예, 오늘은 엄청 더워요. 예. 예. 수빈 이모님 반갑습니다. 예, 캠핑할 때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여름도 다 가니까 이제 겨울 준비도 하시고 캠핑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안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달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두 달, 한 2주만 지나면 8월 15일 정도 지나면 캠핑장이 밤에 추워요. 그래서 다 장작 피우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금방 또 이제 가을 오고 겨울 오죠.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쟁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예, 캠핑하실 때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딱 30분만 방송을 하거든요. 아, 지금 몇 분이야? 지금 한 21분 됐으니까 앞으로 9분만 더 하겠습니다. <laughs> 예. 캠핑할 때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캠핑을 시작하실 때는 장비를 모든 걸 갖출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8월 말이나 9월 초에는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그냥 간단한 텐트하고 침낭 정도만 갖고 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모든 장비를 갖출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하면 시작을 못해. 일단은 시작을 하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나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더워가지고. <laughs> 예, 안희호진님 반갑습니다. 예, 킴보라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말복지나 무성냉장고 들고 가보겠습니다. 아, 러블리하이님, 예, 말복이요. 예. 그렇죠. 여름 캠핑은 좀 피하면 좋죠. <laughs> 나도 단박 다닐 때는 여름에는 캠핑을 안 했어요. 덥잖아요. 그리고 짐 싸다가 지쳐. <laughs> 그리고 짐을 차에 실다 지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 캠핑할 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차에다 짐 다 실어놓고 샤워 한번 하고 내려와서 차 갖고 가다가 캠핑장 도착하면 텐트 다 치고 또 샤워해서 다시 들어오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말복 지나면 오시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핑크멜로디님, 아, 반갑습니다. 예. 니주님 반갑습니다. 예. 캠핑할 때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캠핑장 장박을 오래 하니까 캠핑장에서 음식도 많이 해 먹어요. <laughs> 그래서 와이프가 손이 커가지고 음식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잡채도 많이 하고 만두도 많이 해 먹죠. 이제 다음 달이나 다다음 한 9월 말 10월 달에는 또 만두도 한번 해 먹어야 돼요. 만두는 원래 겨울에만 해 먹는데 <laughs> 장박이 분들이 만두를 좋아하셔가지고 또 같이 만들면 잔치 분위기도 나거든요. 만두만 한 300개씩 만드니까 300개가 많은 것 같아요. 다 먹어요. 보통 1인당 한 10개 먹으니까 30명이면은 300개 먹잖아요. 거의 금방 먹어요. 예. 그리고 만두 찌면 막 겨울에 만두 찌면 막 연기도 나고 잔치 분위기 나고, 또 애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애들도 많이 있거든요. 저희도 애가 2명이지만 대부분 아이가 있는 집들이니까 만두도 아이들도 만들어보고 쪄보고 그런 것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음식도 만들어 먹습니다. 예. 백정희님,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라움 아이엔지님 반갑습니다. 황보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매주 금요일날 저녁 9시에 유튜브랑 <laughs> 인스타그램이랑 라이브 방송 하거든요. 그러니까 캠핑하실 때 뭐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봐주시면 아는 만큼 제가 설명을 해드립니다. 예. 그냥 제 경험일 뿐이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까 해서 방송을 하거든요. 예. 모르는 점 있으면 물어봐주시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23분 좀 넘었거든요. 이제 앞으로 6분만 딱 더 하고 <laughs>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텐콩님 반갑습니다. 오먼캠핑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캠핑 한지 오늘로써 장박 캠핑 1408일차인데, 그리고 오늘 지금 이게 라이브, 금요 라이브는 47회거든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감을 느껴요. 라이브 방송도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글로 쓰는데 한계가 있거든. <laughs> 글로 쓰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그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예. 딸도 매주 가나요? 예. 예, 그 딸도 매주 와요, 거의. 예.
내 딸은 <laughs> 이제 중학생이니까 얼굴 노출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예. 딸이 그래도 같이 와준 것만 해도 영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laughs> 중딩이냐, 중딩. 중딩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안 돼. <laughs> 그래가지고 딸이 와주기만 하는 것도 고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 딸은 이제 그림 많이 그려가지고 패드 같은 걸로 하루 종일 그림 그리거든요, 보면. 별로 안 나와요. <laughs> 밥 먹을 때나 이제 맛있는 거 할 때만 나오고 텐트에서 그림 그리고 뭐 그렇게 해요. 혼자 잘 놀아요. 예. 예, GKS님 반갑습니다. 수닝님 반갑습니다. 예. 예. 중학생 되면 거의 안 쫓아오죠. <laughs> 그래서 안 오겠다 그래서 며칠 놔둬봤는데 딸이 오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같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오니까 아들도 좀 누나가 안 가니까 좀 어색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항상 넷이서 같이 다니니까 그런 게 어렸을 때부터 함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가족 중에 한 명이 안 오면 그래도 좀 그리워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딸도 초창기 때는 좀 몇 번 빠졌는데 그다음부터는 안 빠지더라고요. 혼자 있으니까 좀 심심하잖아요. 그리고 외롭기도 하고 딸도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어렸을 때부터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 여행을 많이 다니고 캠핑을 많이 다니면 혼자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어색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딸도 중학생인데 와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글로리 세영님, 세연님 반갑습니다. 예, 윤실님 반갑습니다. 예, 호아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래서 캠핑하면서 가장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 애들의 사랑을 받는다는 거. <laughs> 옛날에 좀 젊었을 때는 막 지위가 높거나 위치가 좋거나 뭐 이렇게 뭐 그런 사람한테 이렇게 인정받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자식한테 인정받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들, 딸이 나를 좋아해 주니까 뭐 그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게 한 오래 걸리더라고요. 애들도 처음부터 막 아빠를 좋아해주고 믿어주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한 15년 걸리는 것 같아요. 15년. 애들한테 신뢰를 쌓으려면은 십몇 년 걸리는 것 같아요. 십몇 년을 같이 다니고 여행 다니고 그래야지 애들이 이렇게 아빠를 인정해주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좀 들어주는 편이거든요. 애들 얘기도 좀 많이 들어주고 그런 건 중요한 것 같아요. 애들이 말을 많이 해, 제가 말을 많이 해봐야 애들이 안 듣습니다. <laughs> 애들은 뇌 자체로 그런 것 같아요. 잘 안 들어요. 안 들어가지고 제가 질문을 많이 해요. 아들, 딸한테도 항상 질문을 많이 하고, 질문을 하면 사람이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생각하게 만들게 하는 게 저 교육 방침입니다. 그래서 딸이나 아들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러면 얘기를 하잖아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대화를 많이 이끌어내는 편입니다. 근데 지금은 애들이 둘 다 말이 많아가지고 <laughs> 대화를 안 이끌어내도 될 정도로 대화를 많이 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김지희님 반갑습니다. 짱1284님 반갑습니다. 호아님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예, 오늘도 이제 거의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laughs> 제가 매주 금요일날 저녁 9시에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 캠핑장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궁금한 점이나 캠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면 아는 만큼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블로그로 수다쟁이 아빠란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질문이 있을 때는 <laughs> 블로그나 이렇게 장문의 글보다는 <laughs> 라이브 캠핑 할 때 연락을 주시면, 문의를 해주시면 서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설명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한 점은 매주 금요일 저녁 9시에 유튜브, 인스타그램으로 라이브 방송할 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저녁 9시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오늘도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예, 고맙습니다. 끝!